국회의사당 앞 개, 고양이 도살금지, 식용판매 금지법 촉구 천만 농성장입니다. 한국성서대학교 김성호 교수님이 개 식용 종식을 가로막는 다섯 가지 궤변들 기사 중 오늘은 네 번째 이야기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개 식용을 허용해야 하는 이유는 점점 줄어든 반면 개 식용을 금지해야 하는 이유와 개 식용을 반대하는 사람의 비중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동안 국회를 비롯하여 정부와 담당 부처는 국민적 합의를 핑계로 이 문제를 방치해왔고 그 결과 많은 국민이 개식용 문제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고 해결을 외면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우리나라 개고기 논쟁은 삼십여 년 넘게 해마다 반복되고 있습니다. 논쟁이 반복되는 동안 개는 어느새 반려동물 지위를 얻어 천만 명 넘는 이들이 가족이 되었으며 개고기 먹는 사람 숫자도 현저하게 줄어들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도 불구하고 개식용 찬반 논리는 크게 달라진 점이 없고 이를 내세운 찬반 논쟁은 변함없이 반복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오랜 논쟁을 끝내기 위해서는 각각의 논쟁에 새로운 접근 프레임이 필요합니다. 자, 네 번째, 개식용을 금지하면서 그럼 소, 돼지, 닭은 왜 먹냐, 혹은 식물은 생명이 아니냐라는 논리가 있습니다. 이러한 비판은 우리나라 결식 아동을 돕자는 운동에 아프리카에는 더 심하게 굶는 아이들도 많은데 호들갑 떨지 말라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우선 인간이 가장 가깝게 공감하는 동물인 개는 다른 가축과는 다릅니다. 개는 수만 년 동안 사람과 동반자로 살아오는 과정에서 반려동물 지위를 획득했고 반려라는 말에 의미하듯 개는 가족의 일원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반려가족으로 여기는 동물을 먹는 사람은 없습니다. 또한 인간의 육식을 위해 사육되는 가축이나 식약처가 허가한 식품 공정 목록에 개는 포함되어 있지도 않습니다. 개식용을 금지하자는 주장은 개만 중요하니 개고기는 먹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 아무런 생각 없이 먹어오던 소, 돼지, 닭 사육의 도살 과정의 처참한 현실을 알게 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동물복지에 관심을 두고 대안을 찾고 있습니다. 개 식용부터 금지하고 다른 가축 동물에 관한 관심으로 나아가는 것이 더욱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순서일 것입니다.
자, 개식용 금지법이 현실에 부합하고 합리적인지에 대한 더 이상의 논리가 필요합니까? 동물박제나 도살에 대한 불법 민원을 넣으면 음, 사회적 합의라는 표현에서 국민적 합의를 이끌어내야 한다는 말로 바꾸어 답장이 옵니다. 모든 행정을 국민적 합의로만 실행을 한다면 일선의 정부 담당들은 세금 곳간을 축내며 왜 책상 앞에 앉아 있나요? 국민 건강과 사회에 영향을 끼치는 선한 제도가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업무를 추진하라고 국민이 낸 세금으로 녹을 받고 계시지 않습니까? 동물복지에 관여하고 있는 농림축산부는 당장 개식용 금지법을 제정하라, 제정하라, 제정하라.